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늘 건강하시고 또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어르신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어, 혹시라도 혼자 계실 때 갑자기 몸이 좀 안 좋아지시면 그럴 때 정말 당황스러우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중에서도 특히 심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좀 지혜롭게 대처해야 할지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시면 이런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가 아무래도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요.
맞아요. 이 심장마비라는 게 음, 누구에게나 정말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해마다 한 삼만 명 정도가 겪는다고 하니까요.
아, 그렇게나 많이요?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증상이 딱 나타났을 때 그 처음 몇 분, 우리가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는 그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골든타임. 네.
오늘 저희 이야기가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어르신들 스스로를 지키실 수 있는 좀 든든한 힘이 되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통 심장마비 하면 음, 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갑자기 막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지고 그런 장면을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그렇죠. 흔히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실제로는 좀 다른 신호들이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더 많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나 여성분들은 더 그렇다고요.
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점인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격심한 가슴 통증, 그거 말고도 몸이 보내는 다른 신호들을 알아차리는 게 정말 중요해요.
다른 신호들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은 증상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뭐 특별히 힘든 일을 한 것도 아닌데 예를 들어서 그냥 세수나 양치질 같은 거 그런 가벼운 활동을 했는데도 온몸의 기운이 그냥 쭉 빠지고 하, 정말 견딜 수 없이 피곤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 그냥 좀 나른한 정도가 아니라요.
네, 그런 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심장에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나타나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평소와 다른 그런 피곤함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평소와 다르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두 번째는 호흡곤란입니다.
숨쉬기가 힘든 거요.
네, 가만히 앉아서 쉬고 계시거나 아니면 주무시다가도 갑자기 숨쉬기가 힘들어지고 가슴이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뭐 계단을 오르거나 운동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가만히 있는데도 숨쉬기가 어렵다. 이건 정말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신호네요.
그렇습니다. 이것 역시 심장이 제 기능을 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소화기 증상이에요.
소화기요? 체한 것처럼요?
네, 맞아요. 꼭 체한 것처럼 속이 더부룩하거나 메스껍고 뭐 갑자기 구역질이나 구토가 나기도 하고요.
많은 어르신들, 특히 여성분들이 심장 문제인데 이걸 그냥 소화불량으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어이, 그러게요. 속 안 좋으면 그냥 소화제부터 찾게 되는데 심장 문제일 수도 있다니 이것도 꼭 기억해야겠네요.
네. 심장 아래쪽으로 가는 혈류에 문제가 생기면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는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입니다.
어지럼증이요?
네. 눈앞이 그냥 핑 돌거나 어, 심하게 어지러워서 몸의 중심을 잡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심장 박동이 좀 불규칙해지거나 약해져서 뇌로 가는 혈액이 잠시 부족해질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에요.
아, 어지럼증도 가볍게 볼 게 아니군요. 혹시 또 다른 증상도 있을까요?
음, 다섯 번째는요. 가슴 외 다른 부위의 통증입니다.
가슴이 아니라 다른 곳이 아프다고요?
네, 전형적인 가슴 통증 대신에요. 혹은 가슴 통증이랑 같이 왼쪽 어깨나 팔 안쪽 아니면 목이나 턱, 심지어 등 윗부분으로 통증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느낌. 그런 게 들 수 있습니다.
아, 등까지요?
네, 어떤 분들은 이걸 치통처럼 느끼시기도 한데요. 이런 방사통 역시 심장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야, 정말 통증 부위가 다양하네요. 가슴이 아니어도 심장 문제일 수 있다는 거, 이것도 꼭 알아둬야겠습니다.
네, 물론 우리가 잘 아는 전형적인 가슴 증상도 있습니다. 가슴 한가운데를 뭐랄까 무거운 돌로 꽉 누르는 듯한 느낌? 아니면 꽉 조이는 듯한 그런 압박감?
네네.
어떤 분들은 코끼리가 가슴 위에 앉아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하시기도 하고요. 이런 불편함이 좀 오래, 예를 들어 한 삼십 분 이상 계속된다면 이건 심근경색을 강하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삼십 분 이상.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덥지도 않은데 갑자기 식은땀이 주르륵 흐르는 경우, 이것도 다른 증상들과 함께 나타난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와, 정말 생각보다 증상이 엄청 다양하네요. 이런 증상들이 느껴질 때 어르신들께서는 아이고 나이 탓이겠지, 아니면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맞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평소와 다른, 전에 없던 느낌입니다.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심한 불편함이나 통증이 방금 말씀드린 여러 부위 중에서 한 곳 이상에서 나타난다? 그러면 절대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라.
전형적인 증상들만 나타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통계적으로 보면 증상이 시작되고 나서 그래도 의식이 있는 상태로 대처할 수 있는 시간이 보통 한 삼십 분에서 길게는 두 시간 정도 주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 시간이 골든타임인 거군요.
그렇죠. 이 귀중한 시간을 아유, 쉬면 낫겠지 하면서 그냥 흘려보내지 않는 것, 이게 생존에 정말 결정적입니다.
네. 평소와 다른 불편함이 느껴지면 즉시 대처해야 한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혼자 계실 때 이런 심장마비 의심 증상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정말 당황스러웠겠지만 침착하게 가장 먼저 뭘 해야 할까요?
네, 정말 당황스럽죠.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다음 세 가지 단계를 바로 즉시 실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생존을 위한 핵심 행동 요령이에요. 일 단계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기. 가장 중요하고 무조건 최우선입니다.
네, 아, 조금만 더 지켜볼까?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망설이는 순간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다는 거죠. 증상이 조금 애매하다 싶더라도 일단 일일구에 전화하는 게 가장 안전한 선택이겠네요.
맞습니다. 전화를 거시면요, 좀 떨리시겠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심장마비 증상이 의심됩니다. 이렇게 먼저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런 다음에 지금 계신 곳의 정확한 주소를 또렷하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서울시 종로구 세종대로 백 행복아파트 백일 동 오백이 호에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요.
네, 정확한 주소.
그리고 혼자 있고 아직 의식은 있습니다. 이렇게 덧붙여 주시면 구급대원들이 상황 파악하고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능하다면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전화를 끊지 마시고 상황실의 안내를 따르는 게 좋습니다.
아, 전화 끊지 않고 통화 유지하는 거요? 네, 일일구 신고가 가장 먼저. 그럼 그 다음 이 단계는 뭔가요?
이 단계는 가능하다면 아스피린을 씹어 먹는 겁니다. 근데 이건 모든 분께 해당하는 건 아니에요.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 아스피린 복용은 주의해야 할 점이 있군요. 아무나 먹으면 안 되는 거죠?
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평소에 아스피린에 알레르기가 없고 또 위궤양이나 뭐 출혈성 질환 같은 혈액 응고 관련 문제가 없는 분에 한해서입니다.
네, 그런 분들만.
네, 만약 이 조건에 해당되신다면 백 밀리그램짜리 저용량 아스피린 한 알 아니면 삼백이십오 밀리그램 일반 아스피린 하나를 물 없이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씹어서요? 왜 씹어서 먹어야 하나요?
아, 물로 삼키는 것보다 씹어서 먹으면 약성분이 입안 점막을 통해서 더 빨리 혈액으로 흡수되거든요. 그래서 혈전, 그 피떡이 더 커지는 걸 막아주는 효과를 좀 더 빨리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빨리 흡수되도록.
네, 하지만 본인이 아스피린 먹어도 안전한지 확실하지 않다. 그러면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괜히 억지로 찾거나 드시려고 시간 보내지 마시고 일일구 신고만으로도 충분하니까 무리하지 마십시오.
네, 아스피린 복용이 가능한지 미리 알아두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 삼 단계는 뭔가요?
삼 단계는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자세를 취하는 겁니다. 자세를 어떻게 하느냐도 중요해요.
그냥 바닥에 바로 누워버리는 건 안 좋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자세가 가장 좋을까요?
맞아요. 완전히 바닥에 등을 대고 눕는 건 오히려 호흡을 좀 불편하게 하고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자세는 등받이가 있는 의자나 소파에 등을 기대앉는 거예요.
아, 기대 앉는 거?
네, 상체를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비스듬히 기댄 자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바닥보다 약간 높게, 예를 들어 다른 낮은 의자나 쿠션 같은 거 위에 발을 올려놓는 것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어, 다리는 좀 높게?
네, 이 자세가 숨쉬기를 좀 더 편하게 해주고 심장이 피를 펌프질하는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침실이나 방 안쪽보다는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좀 쉽게 찾을 수 있는 거실이나 현관 가까운 곳에서 이 자세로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일일구 신고, 가능하다면 아스피린 씹어먹기, 그리고 등을 기대 앉아 다리를 올린 자세 취하기. 이 세 가지를 했습니다. 이제 구급차가 오기를 기다려야 할 텐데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동안 불안한 마음으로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될까요? 아니면 뭔가 더 해야 할 일이 있을까요?
네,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몇 가지 중요한 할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호흡 조절입니다.
호흡 조절이요?
네, 물론 불안하고 숨쉬기 어려우시겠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깊고 천천히 숨을 쉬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코로 한 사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넷, 입으로 한 육 초 동안 길게 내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런 복식 호흡을 반복하면 좋습니다.
사 초 마시고 육 초 내쉬고?
네, 날숨을 길게 하면 심장 박동을 좀 안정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가능하다면 창문을 조금 열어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도 좋고요.
아, 숨을 천천히 쉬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는군요.
그렇습니다. 둘째는 침착함 유지입니다. 물론 두렵고 불안하시겠지만 막 공황 상태에 빠지면 심박수가 더 빨라져서 심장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호흡에 집중하면서 최대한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는 가족에게 연락하는 건데요. 일일구 신고하고 자세 안정 취한 다음에 좀 여력이 있으시다면 가족에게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때 전화를 거는 것보다는 짧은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더 낫습니다.
아, 전화 통화 말고요.
네, 전화 통화는 아무래도 힘이 들 수도 있고 또 받는 가족이 너무 당황해서 오히려 통화가 길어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 지금 몸이 안 좋아, 심장마비 같아, 일일구 불렀고 집에 있어. 곧 병원 갈 거야. 너무 걱정 말고 뭐 이 정도로 간단 명료하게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한 명보다는 여러 가족에게 동시에 보내는 게 좋겠죠.
네네.
그리고 휴대전화는 구급대원이 다시 연락할 수도 있으니까 꼭 가까운 곳에 두시고요.
아, 전화보다는 문자가 더 좋다. 중요한 팁이네요.
마지막으로 넷째, 가능하다면 현관문을 미리 열어두는 것입니다.
아, 문을 열어둬요?
네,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 문 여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조치입니다. 만약 디지털 도어락이라면 일일구 상황실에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혹시 문 앞에 뭐 신발이나 다른 물건들이 있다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옆으로 좀 치워두는 것도 구급대원의 진입을 도울 수 있겠죠.
네, 정말 구급대원이 일 분 일 초라도 빨리 들어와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는 거네요. 아주 실질적인 조언입니다. 반대로요, 기다리는 동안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도 있을까요?
네, 반드시 피해야 할 아주 위험한 행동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절대로 직접 운전해서 병원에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 운전이요?
네, 운전 중에 갑자기 의식을 잃거나 증상이 확 나빠지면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위험에 빠뜨리는 정말 끔찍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구급차를 기다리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빠른 길입니다.
네, 아무리 답답해도 직접 운전은 절대 안 되겠군요.
둘째, 혹시 인터넷 같은 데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 기침 심폐소생술이라는 걸 절대로 시도하지 마십시오.
기침 심폐소생술이요? 기침을 세게 하는 건가요?
네, 기침을 강하게 반복하면 심장마비를 이겨낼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도는데요. 이건 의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오히려 숨을 참게 만들어서 산소 공급을 방해하고 심장 리듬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어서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근거 없는 정보에 현혹되면 정말 큰일 나겠네요.
셋째, 아스피린 외에는 아무것도 드시거나 마시지 마십시오. 물도 정말 갈증 해소할 정도로 아주 조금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음식이나 음료, 특히 뭐 청심원 같은 약은 오히려 응급처치를 방해하거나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네, 함부로 다른 것을 먹거나 마시는 것도 피해야겠군요.
넷째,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당황스러운 마음에 일일구보다 가족에게 먼저 전화하지 마십시오. 물론 가족에게 알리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됩니다만 일 분 일 초가 급한 상황에서는 무조건 일일구에 먼저 신고해서 구급차가 최대한 빨리 출발하도록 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네, 그렇죠.
가족에게는 신고 후에 문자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네, 정리해보면 직접 운전 금지, 기침, 심폐소생술 금지, 음식이나 음료 섭취 금지, 아스피린 제외, 그리고 일일구 우선 신고, 이 네 가지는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응급상황 대처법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런 상황이 아예 오지 않도록 평소에 건강을 잘 관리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죠.
아, 물론입니다. 예방과 대비만큼 중요한 것은 없죠. 심장마비의 주요 원인이 되는 동맥경화증의 위험 요인들, 그러니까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비만 이런 것들을 평소에 잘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구체적으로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어, 담배를 피우신다면 이번 기회에 반드시 좀 끊으셔야 하고요. 술은 되도록이면 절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금연 절주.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한데요. 뭐 거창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매일 한 삼십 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걷기 운동.
식단 관리도 필수죠. 짜게 드시는 습관 줄이시고 신선한 채소랑 과일 충분히 섭취하시는 건강한 식단, 이걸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건강한 생활 습관이 기본이군요.
네, 더불어서 정기적인 건강검진 꼭 받으시고요. 본인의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이런 것들을 꾸준히 확인하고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위험 요인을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은 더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네, 평소 건강관리와 함께 혹시 모를 응급 상황에 미리 좀 대비해둘 수 있는 것들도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평소에 드시는 약 말고 의사 선생님하고 미리 상의하셔서 비상용 저용량 아스피린을 구비해 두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주의사항은 꼭 지키셔야 하고요. 또 휴대전화에 자녀분들이나 가까운 이웃분들 비상 연락처를 긴급 연락처로 저장해 두시면 좋고요.
아, 긴급 연락처 기능이요?
네. 그리고 냉장고 문이나 뭐 집안 잘 보이는 곳에요. 본인의 건강 정보, 예를 들어 앓고 있는 질환이나 복용 중인 약, 알레르기 유무 같은 거요. 그리고 비상시 연락처, 또 응급시 행동요령 같은 걸 간단하게 적어두는 것도 만일의 사태에 구급대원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걸 붙여놓는 거요? 네.
네, 집 주소가 밖에 잘 보이도록 뭐 문패 같은 걸 관리하는 것도 사소하지만 중요한 준비가 될 수 있고요.
네, 미리 준비해두면 위급할 때 정말 큰 도움이 되겠네요. 아, 그리고 혹시 길을 가다가 혹은 이웃이 갑자기 쓰러지는 것을 목격했을 때 저희가 좀 도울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괜히 도왔다가 뭐 잘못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만약 주변에 누군가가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것을 보셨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일일구에 신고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네, 일일구 신고.
그리고 가능하다면 가슴 압박이라도 시작하는 것이 그분의 생명을 살리는데 정말 결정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지 않으셨더라도 괜찮습니다. 일일구에 신고하면 전화 상담 요원분이 가슴 압박 방법을 친절하게 안내해 줄 거거든요.
아, 전화로 안내를 받을 수 있군요.
네. 그리고 걱정하시는 부분, 그러니까 선의로 도왔다가 혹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염려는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는데요. 거기에 선의의 응급의료에 대한 면책 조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면책 조항이요?
네, 생명이 위급한 응급 환자에게 응급처치를 제공하다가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 고의나 아주 중대한 과실이 없다면 민사상, 형사상 책임을 감면받거나 면제받도록 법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내셔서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런 법적 보호장치가 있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안심하고 도울 수 있겠네요. 자, 오늘 혼자 계실 때 심장마비 증상이 의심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정말 중요한 정보들을 많이 나눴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꼭 기억하시면 좋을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그러시죠. 첫째, 평소와 다른 이상 증상, 특히 가슴 통증 외의 다양한 증상들. 예를 들어 극심한 피로, 숨쉬기 어려움, 소화불량 같은 느낌, 어지럼증, 또 어깨나 팔, 턱으로 퍼지는 통증, 식은땀 같은 거요. 이런 걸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네, 평소와 다른 증상 주의.
둘째, 증상이 의심되면 아주 잠깐이라도 망설이지 말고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십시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즉시 일일구 신고.
셋째, 등을 기대안고 다리를 올리는 올바른 자세를 취하십시오.
편안한 자세.
넷째, 아스피린 복용이 안전한 분이라면 아스피린 하나를 꼭꼭 씹어서 드십시오.
가능하면 아스피린 씹어먹기.
다섯째, 가능하다면 현관문을 미리 열어두십시오.
현관문 열어두기.
여섯째, 침착하게 사 초 들이쉬고 육 초 내쉬는 호흡을 하면서 구급대를 기다리십시오.
침착하게 호흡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로 직접 운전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위험한 민간요법, 특히 그 기침 심폐소생술 같은 거, 그런 걸 시도하지 마십시오.
네, 절대 금지 행동 기억하기. 오늘 나눈 이 정보들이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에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맞습니다. 이런 내용을 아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오늘 들으신 내용을 가족분들이나 주변 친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공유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서로 알려주면 좋죠.
네. 그리고 오늘 한번 우리 집은 이런 응급 상황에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나? 이렇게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집 주소는 밖에 잘 보이는지, 휴대전화에 비상 연락처는 잘 저장되어 있는지, 또 냉장고 문 같은 곳에 비상시에 필요한 정보나 약은 준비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거죠. 이런 작은 준비들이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아주 큰 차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작은 준비가 생명을 살릴 수도 있겠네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정성껏 준비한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건강과 안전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혹시 오늘처럼 이렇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가 계속 필요하시다면요. 저희가 더 힘을 내서 좋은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부담은 갖지 마시고요.
네, 부탁드립니다. 부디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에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